얘들아, 공부하자. 어, 이번에는 효행편을 해보도록 합시다. 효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버이를 섬기는 것, 효도를 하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자, 자, 글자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자, 글씨,
글씨, 가로왈, 아비부, 어조사해, 날생, 나아, 어미모, 어조사해, 길을국, 나아, 슬플애, 아비부, 어미모, 날생, 나아, 힘쓸구,
가로왈, 아비부, 어조사해, 날생, 나아, 어미모, 어조사해, 길월국, 나아, 슬플애, 아비부, 어미모, 날생, 나아, 힘쓸구, 힘쓸로,
힘쓸루,
하고자 할 욕,
하고자 할유,
갚을 보, 깊을 심, 은혜언,
갚을부, 깊을심, 은혜은,
하늘호,
하늘호,
하늘천,
하늘천,
없을망, 다할 극.
없을망, 다할극.
음. 자, 여기서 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서삼경 중에 시경을 이야기해요. 자, 그리고 부해생아 하시고 했는데 이거는 의조사 해자가 뭐 뭐 여 하면서 감탄의 의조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 부자가 앞에 있고 뒤에 의조사 해자가 있으니까 아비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도 역시 음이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아 하면은 나을 생 나아 하니까 나를 낳으신다. 또 국아 하면은 나를 기르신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애애 부모 하면은 애자가 슬플 애자가 두 번이나 반복됐지요. 그래 한문에서는 똑같은 글자를 두 번 반복하면은 그렇죠. 강조죠. 강조. 강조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애애 부모여 하면은 아, 슬프고 슬픈 부모여. 맞아요. 생아 군호샀다. 나를 낳으시는데 너무 힘드셨도다 이 말이에요. 자, 욕보심은 욕보하면 하고자 할 욕, 갚을 보. 무엇을 갖고자 한다. 무엇을? 뒤에 깊을심 은혜 은 하니까 성민아, 깊을심 그는 무슨 뜻이에요?
깊은 은혜.
그렇지, 깊은 은혜. 부모님의 은혜는 깊은 은혜요. 호천망극이로다 했는데, 호천망극이라고 하는 말은 하늘이 넓고 끝이 없다는 뜻으로 그 부모님의 은혜가 하늘처럼 넓고 끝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시에 가로되
시에 가로되
아비여 나를 낳으시고
아비여 나를 낳으시고
어미여 나를 기르셨으니
어미여 나를 기르셨으니
슬프고 슬픈 부모여
슬프고 슬픈 부모여
나를 낳음에 수고로우셨도다.
나를 낳음에 수고로우셨도다.
아, 깊은 은혜를 갚고자 할진댄
깊은 은혜를 갚고자 할진대
하늘이 끝이 없도다.
하늘이 끝이 없도다.
하늘처럼 다함이 없도다 이 말이에요. 읽어볼까요? 자, 시왈부해 생하시고 모해 구가하시니 에 부모여 생아구노셨다. 욕보심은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시왈부에 생하시고 모해구가하시니 애부모여 생하구로셨다. 욕보심은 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자, 한 번 더 읽어봐요. 시왈부해 생하시고 모해 구가하시니 에 부모여 생아구로셨다. 욕보심은인된 호천망극이로다.
시왈부에 생하시고 모해구가하시니 애부모여 생악으로 오셨다. 욕보심은 인데 호천만극이로다.
아유, 아주 잘했어요. 예. 자, 이번에는 자왈 효자지 사친야에 하는 이 구절을 배울 거예요. 자, 아들 자,
아들 자, 가로왈,
가로왈, 효도효, 아들 자, 갈지, 일사.
효도효, 아들 자, 갈지, 일사,
여기서는 섬긴다고 섬길사 하지요. 어, 섬길사, 어버이친, 어조사야.
섬길사, 어버이친, 어조사야,
요즘은 어조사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전에 우리 배울 때는 이끼야 그래서 이끼야. 자, 이끼야. 어, 어조사란 뜻이에요.
이끼야,
살거, 고즉,
살거, 고즉,
이럴치, 거기, 공경경.
이를시, 극이, 공경경,
음. 어, 아니요. 이게 양자가 어린 사람들에게는 기르다. 부모님께는 어, 봉양하다. 여기서는 봉양하다는 뜻이죠. 자, 봉양할 양,
봉양할 양, 기를 양,
기를 양. 다시 곧적, 이럴치, 거기, 즐거울 낙, 어, 병병, 곧적, 이럴치, 거기, 근심우, 일월상, 자, 죽을상, 자, 이럴치, 거기, 슬플애, 제사제, 곧즉, 이럴치, 거기, 엄숙할 엄.
고즉, 이를시, 극이, 즐거울락, 병병, 고즉, 이를치, 극이, 근심우, 이를상, 죽을상, 이를치, 극이, 슬플애, 제사제, 고즉, 이를치, 극이, 엄숙할 엄,
자, 효자지 사친냐 하면 사친, 여기서 사친은 섬길사로 써서 어버이를 섬긴다는 뜻이죠. 그죠? 갈지자는 여기서 누구누구가 또는 누구누구의 그런 뜻이에요. 어. 효성스러운 아들이 어버이를 섬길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적, 살 끝자예요. 계신다는 뜻이에요. 거처하신다는 뜻이에요. 부모님이 그, 그냥 어디에 그 살아 계실 때, 거처하실 때에는 그 공경을, 그 공경을 지극히 하고, 또 양적, 봉양하는 것은, 그죠? 그 즐거움을 지극히 하고, 병에는 부모님이 항상 건강하신 건 아니죠? 어, 병이 들 수 있지. 어, 언제 늙으면 병이 들어요. 부모님이 아파가지고 잘 움직이시지도 못하고 드시지도 못하고, 어? 그렇게 고생하시고 있는데 그냥 부모님 편찮으시든 말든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게임이나 열심히 하고 열심히 놀고 먹을 거나 내 먹을 거나 찾고 내 즐거운 것만 찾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요즘 사람들이 어딘가에 즐거운 것에 빠지고, 어? 자기 좋아하는 바에 빠지면은 부모를 돌아보지 않아요. 어. 그러면 안 돼.
네.
어. 자, 그래서 병이 들면은 그 근심을 지극히 하고, 또 이제 병 들면 언젠가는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죽어.
음, 죽겠지요. 그러면 죽었을 때는 무엇을 지극히 해야 되느냐 하면은 그 슬픔을 지극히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제사를 지낸다. 요즘은 제사를 안 지내는 집도 많아요. 근데 제사를 지낸다. 어, 제사를 지내는 집에서는 제사를 지내게 될 때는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리움이라든지, 어, 그 사랑, 은혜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니까 그 분위기가 엄숙해야 돼요. 알겠지요?
네.
이제 뜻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가라사대
자 가라사대
효자의 어버이 섬김에
효자의 어버이 섬김에
계심의 그 공경함을 지극히 하고,
계심의 그 공경함을 지극히 하고
어, 책에서는 다 하고 했는데 지극히 하고 해도 돼요. 어. 봉양하면 그 즐거움을 지극히 하고,
봉양하면 그 즐거움을 지극히 하고
병엔 그 근심을 지극히 하고,
병엔 그 근심을 지극히 하고
상사는 초상이 난 거예요. 상사엔 그 슬픔을 지극히 하고,
상사엔 그 슬픔을 지극히 하고
제사엔 그 엄숙함을 다할지니라.
제사엔 그 엄숙함을 다할지니라.
자, 읽어봐요. 자왈 효자지사친야에 거적치 기경하고 양적치 기락하고 병적치 기우하고 상즉치 기예하고 제적치 기염이니라.
자왈 효자지사친야에 거즉치기경하고 양즉치기락하고 병즉치기우하고 상즉치기애하고 재즉치기염이니라.
음, 잘 읽네. 한 번 더 따라 읽어봐요. 자왈효자지사친야에 거즉치 기경하고 양즉치 기락하고 병즉치 기우하고 상즉치 기예하고 제적치 기염이니라.
자왈 효자지사친야에 거즉치기경하고 양즉치기락하고 병즉치기우하고 상즉치기애하고 재즉치기염이니라.